공기 중에 기온이 X도시일 때 소리의 속력은, 이게 속력이에요. 속력은 이렇게 된다고 해요. 속력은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기온이 15예요. 기온이 X죠. X가 바로 15라는 뜻이에요. X가 15라는 뜻입니다. X에다가 15를 집어넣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기온이 X일 때 그 기온이 15니까 X에다 15만 집어넣으면 속도가 나옵니다. 331 더하기 0.6 곱하기 X가 얼마일 때? 15일 때. 이게 바로 속력이 되는 거예요. 요걸 계산해주면 331 더하기 15에다가 6을 먼저 곱할게요. 6, 5, 30, 90이죠. 90인데 0.6이니까 9만 써야 되겠죠. 점 한 칸 움직이니까 9가 돼서 340이 속력이 되겠습니다. 15도시일 때의 속력은 340이다 라는 거죠. 초속 340m, 정확하게는 초속 단위까지 하면 초속 340m가 되겠다. 이런 속력을 갖는다. 초속 340m라는 속력을 가진다. 그러니까 1초에 얼만큼을 가는 속도다? 340m를 가는 속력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면 되겠어요.